부추 겉절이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추 겉절이는 어느 때나 해먹어도 상큼하니 맛있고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서 좋아요. 가끔 해서 드세요. 부추 한 줌이에요. 부추 겉절이는 한꺼번에 많이 만들잖아요. 그러면 숨이 죽어서 나중에는 맛도 없어지고 볼품이 없어지거든요. 조금씩 자주 만들어서 드세요. 힘 안 드니까요. 먹기 좋게 썰면 돼요. 당근은 조금만 넣겠습니다. 가늘게 채 썰면 돼요. 양파예요. 양파가 부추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 같이 섞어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상추 없으면 그냥 하세요. 손으로 찢으면 돼요. 진간장이에요. 매실액기스예요. 설탕이에요. 새콤달콤하게 먹는 거거든요. 식초도 새콤하게 먹고 싶으면 조금 더 추가해도 돼요. 설탕을 다 녹이고요. 고춧가루예요. 참기름이에요. 통깨예요. 바로 먹을 거면 묻혀서 내도 되고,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뿌려서 내놓으세요. 먹기 직전에 섞으면 더 맛있어요. 살살 버무려 주세요. 부추 으치지 않게 살살 버무리고요. 부추 이렇게 버무려면 정말 맛있거든요. 고기 먹을 때도 좋고 입맛 없을 때도 이렇게 해서 고추장에 쏙쏙 비벼서 먹어도 맛있어요. 부추 겉절이는 몸에 좋잖아요. 자주 만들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